네, 오늘 골든벨의 주인공 바로 이주현 전문가님입니다. 오, 네, 제가 박수를 칠 수가 없어가지고 네, 에어 박수를 쳤는데 자, 무려 솔루엠으로 다시 한번 14%가 넘는 수익률이 났어요.
네. 네.
저는 이제 완전히 기억했어요. 솔루엠 그 전자 가격표 그거 아닙니까?
네, ESL. 그렇죠.
아니 근데 그걸로 한번 골든벨을 했는데 또 올리셨어요?
네네. 네, 자리가 이제 또 좋은 종목은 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올라가니까 또 올라가면 수익도 챙기고 또 내려오면 또 새로운 분들 또 사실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에 제가 또 소개를 시켜드렸던 부분입니다.
야, 네.
실적이 이제 7월에 나오겠죠.
네.
그런데 이 경쟁사 프랑스 회사입니다. 프랑스 회사, 중국 오너는 중국 사람이니까 중국 회사라고 해야 될지. <laughs> 아무튼 프랑스 증시에 이제 상장되어 있는데 최근에 주가 상승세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고요.
네.
솔루엠 역시나 굉장히 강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유럽은 이제 그 회사가 조금 이렇게 장악을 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솔루엠 같은 경우는 이제 북미 시장 장악하고 있고,
다 잡고 있고. 우리가 2위라 그랬죠.
이 회사가 이제 2위 업체인데 일단 북미 쪽에서는 1위 업체고요. 자, 여기 제가 말씀드렸던 올 하반기에 멕시코에서 공장 준공되면 거기에서 이제 나오는 파워 모듈 같은 거, 전기차 충전용 파워 모듈이거든요. 충전소 관련해서 이번에 테슬라에서 우리 거 다 써라. 그렇게 되면서 이제 지금 이슈가 좀 되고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올라갔나 하는 생각도 살짝 들었습니다.
그럴 수도 있겠다.
어찌됐든 이제 기술적으로는 이제 올라갈 만한 그런 위치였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차트 한번 보시면요.
네.
완만하게 이제 상승 추세 흐름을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지금 잘 그리고 있고, 이렇게 이제 돌파했던 구간에서 제가 딱 소개해드렸던 구간에서 지금 뭐 크게 빠지지 않고 바로 잘 올라왔죠. 오늘 보시면 이 전고점 돌파하고 신고가 갱신을 했습니다. 그죠? 이렇게 뭐 역사적인 신고가는 아니지만 52주 신고가 갱신을 했기 때문에 또 최근 트렌드가 시장이 좋아서 신고가 종목들 잘 가는 그런 흐름들이 있습니다.
네.
솔루엠을 보유하신 분들은요, 1차 목표가 제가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3만 원 위로 일단 보시고요.
오.
조정이 나오면 또 맥점, 제가 이거 지금 18,000원대 한번 이야기 드렸고요. 딱 올라가기 직전에 이야기 드렸었죠. 그다음에 2월 23일 날 노란톡방에서 우리 채팅방 중기 주력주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여러분들 다 사세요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오. 네.
그래서 좀 많은 분들이 들고 계신데 요 급락 나왔을 때 상관없다 사라 이야기 드렸었고, 여기서 첫 번째 골든벨 울렸던 구간이 바로 요 구간, 그리고 두 번째 골든벨 여기입니다.
네. 올렸었고.
자, 세 번째 골든벨은 어디가 될지 잘 한번 지켜보시고요.
너무 궁금해요.
아, 분하다. 내가 못 샀는데 잘 간다. 그러면 여러분들 걱정 마시고 노란톡방 들어오셔가지고 다음 어디서 이렇게 좋은 종목을 살 수 있을지 제가 콕 집어서 또 솔루엠 계속 매일매일 지켜보면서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콕 네, 솔루엠으로 두 번째 수익 나신 우리 시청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그런 종목을 어디서 이야기를 할 수 있나요?